이거 숨어있어.
은정아 어딨어?
아, 찍지도 못하고.
잉 아니 너가 찍으려는데 전화하고 있어.
여기 근데 옷을 예쁘.
어? 준석이랑 은정이다.
준석이 옷이잖아, 그치? 야, 이거 그냥 가지고 가면 돼요? 새 거 있나요? 이거는 이거를 가지러 오는 게 더 손해야, 그치?
맞지? 이거 진짜 이뻐.
힙하다. 아, 너무 추워.
아 배고프다.
아, 추워. 어.
아 진짜 조금 배고프지 않나? 아 so hot. 벗을래? 아, 여기 느낌이 장난이 아니네요. <laughs> 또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? 버스가 가, 한 자리에서 10분 동안 있어서 내려서 그냥 걸어왔어. 귀여워.
아. 죽여버리기.
아,
야. 너.
오늘 진짜 검불고 서연아.
나 생리 중이야.
아,
그 6시에 일어나서 일하고 왔다.
이 생밍아웃이야?
야, 무서워.
어.
네.
이거 올려도 되는 거야?
오들오들.
지금 영하 10도에서
오들오들. 오들오들.
아니 마시말로 먹는데 왜 이렇게 화가 났어?
기분 좋아야지, 당연히.
얘랑 눈싸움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? 네?
에?
아,
아.
원래 원래도 엄청 길었는데 커트를 하고 붙임머리를 붙인 거야.
응.
아.
음.
얼마임? 내가 맞춰볼게. 40.
응.
60. 어?
응? 진짜 거울 사방에 발린 방에, 달린 방에서 춤출 것 같은.
아니야, 이것도 있어. 이걸로는 커트.
곰돌이 이름이 뭐야?
어?
곰돌이 이름이 뭐야? 그 곰돌이 털이 좀 많이 빠지네. 옆에 털 좀 봐.
은수. 손을 어떻게 할까?
<laughs> 미치겠다, 진짜 도둑.
이, 이게 야 주머니가 이상했잖아. 그래 안 그래? 이걸 어떻게 해? 이거 끈이 너무 길어. 이렇게 잡아. 이거?
어. 너무, 너무, 아, 리본인 거야?
귀요미인데? 어.
아니, 그게 덜 튀어나왔어. 그럼 리본을 정리해. 아, 그래?
뭐. 너무 보여주기 싫다. 어떻게 해야 돼? 빨리 포즈 추천해줘.
호주 너가 제일 잘해 내 생각에.
아니면 이렇게 벗, 벗어서 이렇게 옆으로 할까?
이제. 진심으로 임해.
뭔가 다른, 다른, 다른 포즈.
그러면 구이 먹어.
넌 구이 있어. 아니, 근데 더 맛집이 있지 않을까?
그럼 찾아봐.
아니 그냥 아예 그쪽으로 가.
어디로?
어디?
많은 곳?
아 식당
골목?
그래.
그래.
그러자.
세 명이야.
사진 고르는 타임. 그러니까 얘가 테이블 놔두고 여기에 둠으로써 은정이가 저보고 뜨라는 뜻입니다. 억울해요? 억울해요? 귀여워. 응애.
야, 근데 맥주랑 치즈 비율 이제 말 안 하지. 이거 찍으면.
기독교인자.
어.
어.
야, 얘들아, 빨리 하이파이브해. 우리 만수무강 하자.
뭔데 그게?
2024년에도 화이팅!
화이팅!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
아 미친.
아 추워. 모노맨션 뭐야? 아 진짜 맨션 느낌을 내는 거야? 귀엽다.
인디핑크. 오도도 예쁘다.
어 이것도 예쁘다.
갈색도 예쁘다.
응. 얘들아 내 숄 어때?
아.
음.
망했다 또. 뭐야 성술이야? 답이 없는데? 하나 뭘로 하지? 짜잔. 귀여워. 영, 지금 마, 아니, 말이 안 나. 영하 12도. 안녕.
나 완, 완전 허스키 같은데?
나는? 말라뮤트야?
어, 너도. 아니, 허스키가 아니라.